법을 쉽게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재민 대표 변호사 이민우입니다. 최근 부동산 거래 절벽이 나타나면서 전세나 월세 세입자를 찾기 어려운 상황이죠. 이럴 때 임대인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오늘은 거래 절벽에 대처하는 한 가지 방법, 강남 자산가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단기 임대인데요. 저희 법무법인의 자문을 받고 있는 건물주분도 최근 공실이 발생해서 이를 단기 임대로 돌리기 위한 계약서를 작성하셨습니다. 단기는 무엇이고 어떤 법률의 적용을 받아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임대란 말 그대로 임대차 계약 기간을 일 년이나 이 년 등의 기간이 아닌 일 년 이하의 기간, 특히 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기간으로 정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법에서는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라고 합니다. 대부분 단기 임대는 보증금이 없거나 총 임대료를 선지급하는 깔세 방식으로 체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월세와 단기 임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 월세와 단기 임대를 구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단기 임대와 월세를 구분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단기 임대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나 상가건물임대차 보호법, 기타 민법의 일부 규정을 적용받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십일 조에서는 이 법은 일시 사용하기 위한 임대차임이 명백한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상가건물임대차 보호법도 제십육 조에서 동일한 내용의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민법도 제육백오십삼 조에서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의 특례 규정을 두고 있으니 결국 단기 임대의 경우에는 주임법과 상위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임대, 즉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임차인은 주임법이나 상위법의 적용을 받지 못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고 최단 계약기간 규정도 적용될 수 없으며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통해 보장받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도 인정받을 수 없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경우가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 즉 단기 임대로 인정될 수 있을까요? 어, 법원은 숙박업소의 투숙은 일 개월 이상 계약을 했다 하더라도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로 보고 있습니다. 어, 숙박업소가 아닌 일반 아파트나, 어, 빌라, 원룸 등을 단기 임대한 경우에는 기간을 단기로 했다고 해서 모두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로 보는 것은 아니고요. 어, 그러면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로 인정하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우선 일시 사용하게 된 경위를 살펴서 일시 사용임이 명백한 경우라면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로 인정합니다. 말이 동어 반복이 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임대인이 새로운 임차인을 구할 때까지만 단기간 임대하기로 하였고 임차인도 이를 인지하고 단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나, 어, 신축 중인 건물을 완공할 때까지만 임대하기로 약정하고 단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등에는 임대하게 된 경위가 일시사용임이 명백한 경우로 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기간이 일 년 미만인 단기간, 특히 육 개월 이하인 경우면서 보증금 액수가 소액이거나 월세 지급 방식이 선불 또는 일시불인 경우라면 이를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시사용 임대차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임법, 상임법, 민법의 일부 규정을 적용받지 못하게 됩니다. 즉 임대인 입장에서 단기 임대는 단기 수익을 올리는 것도 있지만 주임법이나 상임법의 적용을 받지 않으려고 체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단기 임대 계약서 작성할 때 알아두면 좋은 팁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우선 계약서 제목에 일시사용, 단기를 위한 임대차 계약이라고 명시를 하시고요. 계약서 서두에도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아래와 같은 내용으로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다 라고 명시하시면 좋습니다. 계약 조항에 일시사용 임대차로 주임법 또는 상임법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해당 법률에서 정한 임차인의 권리를 행사할 수 없다는 내용 규정을 두면서 가장 중요한 단기 임대의 목적이나 경위를 기재하시되 특약사항에서 구체적으로 정리하시는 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단기 임대로 돌린 임대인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만약 단기 임대로 들어온 임차인이 기간 만료 시에도 나가지 않고 있다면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까요? 뭐 이런 경우에는 제소전 화해를 하기에도 기간이 너무 단기간이라서 화해 결정이 나오기 전에 임대차 기간이 만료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많이 사용하는 제도가 바로 명도공증 제도인데요. 이천십삼 년 공증인법의 개정을 통해서 건물, 토지, 동산의 인도에 관한 공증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이 별도로 법원에 제소전 화해 신청서를 작성하는 대신 원하는 시간에 공증인 사무실을 찾아가서 건물 인도에 관한 공정증서를 작성하는 방법으로 수월하게 건물 인도에 관한 어, 집행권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임대차 계약에 따른 건물의 인도 또는 반환에 관한 공정증서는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임대차 관계 종료를 원인으로 임차 건물을 인도 또는 반환하기 육 개월 이내에 작성되어야 하고, 그 증서에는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돌려주는 부분에 대해서도 강제집행에 대해 승낙하는 의사가 담겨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모월 모일에 건물을 인도한다는 취지로 공정증서가 작성되거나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즉 만료일 육 개월 전에 작성하는 공정증서로는 강제집행을 할 수 없습니다. 어, 일반적인 임대차의 경우에는 제소전 화해 제도를 이용하여 집행권한을 확보하시고, 단기 임대차의 경우에는 명도공증 제도를 이용하여 집행권한을 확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단기 임대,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알려드린 내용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